안녕, 담임이다. 선생님 얼굴 잊어버릴까 봐서 영상 보내는 거고, 갑자기 영상 보내니까 막 놀랐을 텐데, 선생님이 몇 가지 이제 휴원하기 전에 당부한 것들 있어요. 그건 이제 잘 지켜지고 있는지 궁금하고, 그런 것들 이제 확인차 이렇게 영상 보내는 거고, 이제 학원에서 일괄적으로 문자 이제 또 보낸 건 받았을 텐데, 휴원이 좀 더 예상보다 좀 길어졌어요. 이제 일요일까지. 휴원 기간이 길어지니까 이게 처음에 한 2, 3일 정도는 좀 관리한다고 하더라도 이게 이제 마치 학교 다닐 때 방학 때처럼 좀 늦게 일어나게 되고 그럴 수 있어서 좀 걱정도 되고, 아무튼 이 살다 보면 여러 가지 변수가 많아요. 이게 뭐 지진 때문에 수능도 막 연기되고 이럴 때도 있는 것처럼, 지금 이런 일도 여러분 입시의 일부예요. 그러니까 너무 동요하거나 불안해하지 말고 이제 계획표대로, 여러분 짠 계획표대로 잘 공부 체크 잘 하시고, 제일 중요한 건 밖에 이제 사람 많이 모이는데 절대로 가지 마시고, 지금 얘기했잖아, 살아서 만나야 된다고. 그래, 그지? 다음 주 월요일 날 좀 건강하게 만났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몇 가지만 다 거듭 다시 한번 강조하면, 아침에 또 꼭 일찍 일어나시고, 또 두 번째로는 사람 많은데 절대 가지 말고, 그 다음에 아침에 좀 스트레칭 이런 것도 좀 하고, 집 밖에서 이렇게 나가서 운동하고 이러긴 쉽지 않으니까 집 안에서 좀 운동도 좀 할 수 있는 거 좀 하고 이렇게 하시고, 뭐 DSR 선생님이 이제 기록해 사진 찍어서 보내라고 하는 거 대부분 다 잘 보내고 있는데, 아직 뭐 한두 명은 선생님 꼭 연락해야 보내고 하니까 그것도 좀 잘 보내고, 또 아침에 이제 좀 이렇게 낮에나 아침에나 이렇게 좀 많이 퍼지거나, 집에 있으면 제일 문제가 퍼지거든. 이런 것만 좀 조심하고 좀 긴장해서 공부하시고, 전부 다 그런 거니까 이제 너희들만 그런 게 아니니까 너무 불안해하거나 하지 마세요. 불안해하지 말고 잘 공부하고, 쌤들이 내준 숙제 이런 거 정확하게 다 하고, 또 평상시에 이제 좀 부족하다고 생각했던 공부나 이런 거 있을 거야. 그런 것도 미리미리 좀 하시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. 아무튼 월요일 날 좀 건강하게 밝은 얼굴로 만났으면 합니다. 그만, 안녕.